오늘 오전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양당의 원내대표를 한자리에 모이게 했습니다. 분위기는 좀 험악했다고 합니다. 가장 대표적으로 민주당에서는 알맹이가 없는 예산이었다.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는 아, 급한 거부터 빨리 해서 하자 이런 입장인 건데 실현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?
아, 추경은 편성 안 할 수가 없어요.
예.
지금 어떻게 해서든 꺼져가는 내수 불길을, 그러니까 불, 다시 또 내수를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. 지금과 같은 예산으로는 안 됩니다. 음. 추경은 불가피해요. 한번 내수 동력이 꺼지면은요, 다시 내수를 살리는데 한 삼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 이미 골든타임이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추경을 편성할 거면 연초부터 먼저 편성 논의가 시작됐어야 해요. 근데 윤석열 대통령 내란, 계엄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던 거 아닙니까? 근데 집권 여당이 거기에 대한 책임의식조차 없어요. 야당이 민생회복지원금 얘기를 하니까 자영업자 무슨 삼 종 세트라고 해가지고 자영업자 일 인당 이백만 원씩 지원해준다고 하고 저소득층 차상위 계층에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지원해 줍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거 다 합치면은요, 지금 추경으로 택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포퓰리즘 한다는 얘기 하지 말고, 이게 국민의힘은 우리 맞게 우리식으로 추경을 하겠다고 지금 자꾸 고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방식으로는 내수 못 살려요. 어느 전문가 붙들고 물어보십시오. 여기에 재난 추경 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정도 금액 가지고 지금 다시 내수 살릴 수 있겠는지 택도 없, 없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대선 앞두고 난 다음에 뭔가 민주당 요구를 받아들여서 추경 편성하면 과거에 코로나 때 코로나 민생회복 지원금이나 지원금 줬을 때 그 직후에 우리 선거에서 패배했어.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뭐 공이 돌아가기는 절대 안 돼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쫙쫙 다 빼고 나서 꼭 필요한 거 몇 개 남겨놓고 그냥 추경해버리겠다는 얘기예요. 도대체 경제를 살릴 의지가 있는 겁니까? 없는 겁니까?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계속 눈, 정치권 눈치나 보고 이러니까 지금 나라가 권한대행 체제에서도 이렇게 혼란스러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하지 말고 진짜 추경을 위해서 할 거라면 국민을 위해서 추경을 얼마나 편성하면 좋을지, 그리고 추경을 하기 위해서는 내수 살리기 위해서는 민생회복 지원이든 아니면 자영업자 지원이든 이런 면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수에 불을 다시 붙여줄 수 있을지, 그리고 기업들 지금 살리는 거 정부 지원을 해준다고 해도 찔끔 지원으로 되지도 않아요. 트럼프 대통령 단, 당장 관세 폭탄 또 오월부터 지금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?
예.
우리 기업들 지원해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일조 뭐 이런 거 가지고 어떻게 지원해줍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고집한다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민주당하고 협의할 때 제가 볼 때는 최대한 많은 금액으로 추경 편성하는 게 맞다. 그리고 내년에 그런 부분에서 다시 점검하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다. 국민들 지금 아우성 안 들립니까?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치적으로 타협하는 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